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미니 일렉트릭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전기 차량을 실제로 일상생활 주행 영역에서 사용을 하게 됐을 때 어떤 느낌이 날지. 예뻐. 지금 100%까지 충전이 되어 있고요. 100%로 충전을 하니까 144km 밖에 갈 수 없다고 찍히기는 찍힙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이걸 타봤더니 200km는 충분히 가는 것 같더라고요. 중요한 거는 이 차량이 이런 약간 롤스로이스에서도 느꼈던 부분인데, 이런 많은 부분들이 다 디스플레이로 들어가는 있지만 외부로 나와 있는 외부 버튼들, 물리적인 버튼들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또 시동 버튼도 여기 있고, 회생제동 양을 줄였다가 높였다가 할 수 있는 거, ESC off, 스포트, 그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보면은 미드부터 시작해서 스포트, mid, green, green plus가 있는데, 그린 플러스를 하게 되면은 공조기의 양이 약해진대요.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스포트로 달릴 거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스포트로 놔두면 이렇게 전체적인 색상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저는 그린으로 놔두고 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으로 두니까 바로 153km로 바뀌네요. 지금부터 그러면 미니 일렉트릭 장거리 챌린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딜 멀리 갈 거냐 뭐 이런 거에 테스트를 명확하게 중점으로 두는 것보다는 일상적인 주행 영역과 가벼운 지방 주행, 제가 오늘 충주 갈 일이 있어가지고 출장을 가거든요. 그래서 갔다가 돌아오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 왕복 한 200-300km 정도로 알고 있는데 몇 번 충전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즘 들어서 이제 모델 Y 후륜구동 모델 뭐 이런 차량이라든지 혹은 곧 나올 기아에서의 레이EV 같은 차량들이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데 그런 주행거리를 갖고도 일상적인 주행 영역에서 괜찮은지에 대해서 한번 실질적으로 느끼면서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타는데 문제가 있는지 혹은 문제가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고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립 컴퓨터를 단축키로 저장을 해놨고 모든 값을 초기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그냥 달려보면 됩니다. 달려보면은 주행거리에 대한 부분이 나오니까. 미니가 굉장히 아쉬운 점 두 가지가 지금 확실하게 눈에 띄는데 ADAS가 없어요. 그냥 adaptive cruise control만 있습니다. 얘 눌러서 70km에 맞춰놓고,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 유지 정도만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합니다. 요거 빼고는 없어요. 차선 유지 장치도 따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친구는 굉장히 영악해요. 도심에서만 타라. 이렇게 고속도로를 타고 돌아다니는데 애초에 특화되어 있지 않은 도심형 fun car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건 지금 기온이 30.5도인데요. 너무 더워요. 에어컨은 잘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거리 주행을 하는데 조금 등이 더운 거는 어쩔 수 없네요. 미니가 좋은 게 있습니다. 차가 작다 보니까 손이 다 <laughs> 슝.
자, 지금 92km 정도를 왔습니다. 1시간 39분 동안 달렸고요. 외기온도가 32도예요. 출발할 때 140km 갈 수 있다 그랬잖아요. 아직도 118km나 갈 수 있다고 해요. 그러면 단순 계산 따졌을 때 210km는 갈 수 있는 거네요. 전비가 믿을 수 없게 나오고 있습니다. 킬로와트 시당 8.3km. 아무래도 이 미니라고 하는 차량이 워낙 가볍고 배터리 용량도 적고 이러다 보니까 용량은 적은데 전비는 잘 나오는 양극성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네요. 어쨌거나 지금 뭐 100km로 달리고 있지는 않고 적당한 수준에서 지금 달리고 있는데 배터리를 50%도 쓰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는 거리는 140km 정도 되는데요. 아직 50%를 안 썼으니까 만약에 도착을 했는데 50% 정도 썼다 그러면은 왕복을 한 거죠. 근데 왕복은 못할 것 같아. <laughs> 아무튼 도착해서 브리핑 드리고 다시 서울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정도는 더 충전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전비가 좀 말도 안 되게 나오긴 하네요. 확실히 날씨가 34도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134km를 왔거든요. 그랬는데 2시간 26분 동안 그랬는데 킬로와트시당 8.5km의 전비가 나오고요. 딱 50% 썼습니다. 그리고 갈 수 있는 가용거리가 88km라고 하는데 50%를 썼는데 134km를 왔으면 사실 이 페이스로 그대로 가면 268km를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볼일은 봤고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집까지는 125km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around view가 없군요. 맞네. Around view 없고 통풍 시트가 없고 주행거리가 좀 짧고, 그리고 이 친구가 또 이제 주행 보조 장치가 없다 보니까 확실히 fun driving은 가능은 한데 주행 거리가 좀 짧다 보니까 애초에 도심형 차량으로 나온 게 맞다 보니까 주행 보조 장치 같은 거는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미니 컨트리맨이나 미니에서도 왜 큰 차량들 있지 않습니까? 클럽맨 이런 친구들이 전기차로 나오면서 한 400km 정도 가면서 이런 주행 보조 장치도 잘 달아가지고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다시 그럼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퍼센트가 남았다라고 하는 게 숫자로 보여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 역시도 조금 49%라고 이렇게 여기 BC를 누르니까 49%라고 남아있네요. 한번 달려볼 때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고속도로에서 충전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빠르고 편리합니다.
자, 200km를 찍었습니다. 굉장히 고무적이죠? 200km를 못 간다라고 되어 있는 게 정설이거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130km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전비는 지금 킬로와트 시당 8.2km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20%의 배터리가 아직도 남아 있고요. 갈 수 있는 가용거리는 36km를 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단순 계산만으로 따졌을 때 201km 왔으니까 237km를 갈 수 있는 게 단순 계산으로 따졌을 때의 계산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200km를 왔는데 배터리가 한 5% 정도밖에 안 남았어. 그러면 저도 아, 슬슬 충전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는데요. 지금 제가 서울에서 하남미사 쪽이 아닌 서울역 쪽에서 청주까지 왔다가 청주에서 다시 지금 서울 쪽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주행거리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 사실 이 정도로 돌아다니면 허리 아파요. 이 차량 승차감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뿐만이 아니라 레이 EV나 혹은 모델Y RWD나 만땅 채워가지고 250km, 300km를 간다고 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그런 주행거리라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루에 300km 이상 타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300km 이상을 탄다, 한번 탈 때마다 충전을 할 곳이 마땅치 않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을 타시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하루에 100km에서 200km도 많이 가죠. 사실 하루에 우리나라 평균이 35에서 60km 사이를 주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전혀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주행거리가 20km가 나왔다고 경고등이 떴습니다. 자, 주행 가능 거리 10km 경고가 떴습니다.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심하게 제한됨 이라고 나오고요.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9km라고 뜨긴 뜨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 집까지 20km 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무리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도 같은데요? 주행거리 1km 딱 남았네요. 네, 충전소를 찾아서 일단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충전기가 없어요. 아, 충전기가 없어. 와, 큰일났네. 지금 다시 서울 방향으로 가면서 지금 배터리가 빵 프로인데? 배터리가 지금 0% 0%. 와, 씨. 야, 배터리 0%야. 정말 살살 가서 어떻게든 옆에 있는 충전소에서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씨. 최대한 회생 제동을 통해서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배터리 나가면 안 되는데. 제발 충전기까지만 가자. 제발, 제발, 플리즈. 와, 충전 시설이 있는데 진짜 트럭이 다 막고 있네요. 아, 진짜 환장하겠네요. 미쳤다. 도착했습니다. 충전 상태가 너무 낮아서 지금 확인은 하고 지금 킬로와트 시당 8.5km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253km를 무려 찍고 왔습니다. 와, 씨. 배터리는 완전히 앵꼬. 배터리는 완전 앵꼬. 그리고 심지어 얘도 지금 배터리가 3%입니다. 빨리 충전해야겠다. 다행이다. 그래도 충전기를 꽂았네요. 진짜 쫄았다.
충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짜 다행이네요. 0%에서 충전을 합니다. 0%에서. 저도 여기서 오랫동안 충전할 생각이 없어요. 킬로와트시당 무려 347.2원이고요. 저희 집에 가서 집밥으로 충전을 하게 되면 200원 정도 되거든요. 여기가 100kW급이라서 충전 속도 한번 볼까요? 와, 진짜 쫄았다. 진짜 간만에 되게 쫄았습니다. 빨강색으로 떠있네. 에어컨은 켜자. 에어컨 켜고 충전 속도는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궁금하긴 하네요. 100kW급이니까. 와, 충전 속도가 더럽게 안 나오는군요. 42.5kW? 그래요. 어쨌든 뭐 충전 속도는 나오니까 에어컨 켜놓고 시원하게 여기서 10km만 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한 5% 정도만 충전을 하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여기는 충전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저기 만남의 광장 쪽에서는 충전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확실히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기는 해요. 물론 저처럼 이렇게 극단적으로 주행을 하지 않는 이상 이런 문제에 맞닥뜨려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14%나 충전이 됐네? 오씨, 생각보다 너무 많이 충전이 됐다. 자, 충전 중지. 충전 금액은 한 1,500원 정도 충전하고요. 그리고 집까지 가서 집밥을 먹일 예정입니다. 이렇게 따지면은 사실 아무리 비싸졌다 비싸졌다 해도 여기서 우리 집까지 가는데 택시 타거나 버스를 타도 1534원보다는 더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뭐 아무리 전기차가 비싸지고 어쩌다 한데 그래도 내연기관보다는 싸지 않나 싶기는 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250km를 조금 넘게 달린 미니 일렉트릭을 보면서 또 다른 차량들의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들의 사용도 한번 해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해서 무조건 거리가 짧은 차량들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은 차량들은 또 나름대로의 타는 방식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장거리 탈 수 있는 차량들은 그냥 일반적인 내연기관 타듯이 타면 되는 거고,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를 가는, 또 예쁘잖아요 미니가. 그래서 이렇게 실용성 있게 도시 구간에서 출퇴근용으로 탄다면요, 뭐 저는 꽤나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서 집밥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아, 또 하나의 단점이 있군요. 미니가 자동 트렁크가 아니네. <laughs> 아무튼 자, 이렇게 충전을 하니까 충전 속도가 좀 느리게 설정되어 있네. 오케이. 얘는 좀 빨리 충전을 할 필요가 있어서 충전 속도를 좀 올렸습니다. 충전이 되는데 아까는 1.6kW였는데 지금은 3.2, 3.1kW까지 충전 속도가 올라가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미니 일렉트릭의 충전까지 맞춰보면서 오늘 장거리 챌린지 한번 맞춰보았습니다. 재밌네요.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들도 나름대로 되게 재미있게 잘 타고 다닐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전기차는 일단 저는 무조건 좋기 때문에 <laughs> 재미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전기차 영상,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